만약에 데스매치로 가면은 내가 첫 번째 죽는다고? 너? 아, 안 죽을 건데! 안 죽을 건데! 엔더 펄 있는데! <laughs> 멍청한 친구. 반갑습니다. 저는 전략적인 troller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트롤링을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배드워즈 트롤링. 와우. 일단 제가 오늘은 어떤 주제의 그런 배드워즈 트롤링을 가져왔느냐 하면요, 오늘은 바로 언더베이스에서 상대방을 한번 놀려보도록 할 겁니다. 예, 일단은 뭐 보통 뭐 물 설치해가지고 막 내려가서 언더베이스 만들고 거기서 외국인 막 불러오고 막 그렇게 하는 건 여러분들 공갈형 유튜브에서 분명 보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 제가 할 것은 다릅니다. 바로 맵에 있는 언더베이스를 한번 활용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이거는 뭐랄까, 제가 그 친구랑 더블로 플레이하다가 제가 죽은 다음에 알게 된 그런 장소인데 어떤 외국인 분이 그렇게 사용하고 있더라고. 거기서 막 존버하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그 자리를 보고 아, 영상 각이다 라고 생각하고 영상 찍어야지 했는데 그 이후로 한 두 달인가 한 달이 흘렀어요. 아, 그래서 위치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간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든 위치 찾아가지고 바로 한번 들어가서 외국인 한번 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뿅! 이번 판에 이거 타이스 저 친구 왜 이렇게 닉네임 비슷할까 여러분들? 이거 일단 이츠도 비슷한데 이츠 쟤네는요 한 명 나갔고 둘 다 나갔네? 잠시만요. 일단 저 타이스 저 친구들 약간 좀 이상한데 느낌 싸한데 그레이랑 아쿠아가 약간 닉네임 비슷해가지고 티밍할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그러면은 제가 아쿠아를 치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그린이 오면 어떡하지 여러분들 이거? Oh my god, 이거 어떡해 진짜로. 일단 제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템 사가지고 점토 갖다 보완 좀만 해주고, 아, 일단 이거 지금 제가 초반에 침대를 잃으면 안 되거든요. 예, 초반 좀 공격적이게 플레이할 거라 침대 잃으면 제가 불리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번 가보자. 여기서 아, 그린 옆으로 와. 와, 얘 뭐야, 왜 옆으로 와 이거. 일단 그린 옆으로 오니까 그린 먼저 치도록 하죠 여러분들. 가자. 오케이, 천천히 그러지 말고. 이 녀석 자먹다 멍청한 친구. 몰래 몰래 가가지고 점프하고. 야, 죽어라 이 멍청한 친구야. 뭐야 이거, 렉시라임? 오케이, 죽였다. 그 다음 여기서 나 반피야, 나 반피야. Oh my god, 잠깐만요. 바로 렉 걸렸네. 순간적으로 렉 걸렸네요. 안녕히 계세요. 예, 저 먼저 가. 잘가. <laughs> 뭐야 얘 뭐야, 난죽택 뭐냐 이거. 난죽택 싫어하냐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 제가 네, 피 없이 네, 물론 파이널 킬 못 먹었지만 하지만 여러분들 침대를 부수면서 이겼다는 거. 와우. 근데 쟤랑 싸울 때 이상했어요 방금. 예? 아니 이게 방금 순간적으로 렉 걸려가지고 나 죽을 뻔했어 진짜로. 렉 때문에 콤보가 안 들어갔어. 방금 보셨죠 여러분들? 잠깐만요. 내가 만약에 아쿠아를 친다면은 얘도 죽여야 되고 귀찮아. 그니까 그냥 저는 에메랄드 먹고 빠지도록 할게요. 지금 가가지고 가자.
천천히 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중앙 왔고 일단 다이아가 다 먼저 업글 먼저 하고 갈까 이거? 이거 예전처럼 트롤링이니까 좀 안전하게 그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절대 무리하지 않고. 근데 잠깐만요. 아, 블루가 절로 갔구나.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보니까 사이드 러쉬가 그거네. 사이드 러쉬가 이게 좀 약간 사이드 러쉬가 이 맵의 트렌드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서? 나 자원 왜 이렇게 없니 이거? 일단 여러분들 이거 그냥 가긴 좀 뭐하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사실갑 하나 딱 사고 가면 또 아주 깔끔한 그런 그림 아니겠습니까? 그죠? 맞죠? 근데 레드랑 블루 싸움에서 레드가 이겼는데 그러면은 블루가 그린 쪽으로 오면은 저도 곤란해지거든요. 왜냐 침대가 터지기 때문에. 일단 중앙 갈까? 중앙 가자. 빠꾸 없다. 여러분들 저는 빠꾸 없이 바로 에메랄드 먼저 먹고 트롤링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뭐야? 게임 지금 난장판인데 이거? <laughs> 게임 난장판인데 이거 지금 뭐지? 일로 가는구나 얘 잡으러? 그치, 그치, 그치. 야, 그렇다. 에메랄드는 내가 먹을 테니 너희는 그렇게 열심히 싸우고 있걸 알겠냐? 잠깐만. 이 자리 그 자리인 것 같은데? <laughs> 그 자리 혹시 여러분들 아시나요? 잠깐만. 한 번 더 먹고 갈까 이거? 한 번 더 먹어? 한 번 더 먹자. 한 번 더 먹자. 그렇다. 한 번 더 먹고 간다. 난 알겠나 친구들? 한 번 더 먹고 가면 또 여러분들 또 개꿀인데. 근데 만약에 지금 누가 온다 하면 전 인생 망합니다 진짜로. 인생 망해요 리얼로. 점프? 오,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이 파쿠르 할 때 이 정도 거리는 안 무서운데 이거 배드워즈에서 이런 거리 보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 여러분들? Oh my god. 아무래도 지금 제 몸에 있는 이 에메랄드 이것 때문에 무서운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이거 잃으면 저 인생 망합니다. 저 만약에 이거 잃으면요 게임 접습니다. 바로 로그아웃 합니다 이거. <laughs> 레드 죽었네? 어쩌다가? 나갔니 혹시? 레드 나갔어요 여러분들? 일로 오세요. 잘 가요? 오케이! 이 녀석이요. 감히 나의 에메랄드래요. 감히 나의 다이아를 탐내다니. 일단 아쿠아가 죽고 싶나 봐요 여러분들. 그럼 제가 아쿠아 소원대로 한번 죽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여기서 먼저 다갑 하나 사자. 그렇다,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뭐 살까? 응? 뭐 사? 이거 뭐 사 이거? 양털 사? 양털 사고. 그 다음에 갑바 좀 업글할까 여러분들 이거? 갑바? 갑바 업글하자. 요거? 요거. 그렇지. 자, 일단은 성급판까지, 자, 마이너 업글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보자. 아쿠아가 일단 요로 길을 잃었으니까 아쿠아는 바로 죽은 목숨이다. 누구한테? 바로 나한테? 잠깐만요. 근데 그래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지? 너 뭐해? 안녕하세요. 아, 장들이 왔어요. 죽이고 침대. 침대가 안 보이는데? 님 누구세요? 둘 다 죽어! 둘 다 죽어! 이 건방진 친구들! 야, 이 건방진 친구들아! 이 녀석이 감히 나를 무섭게 하다니. 안녕히 계세요. 저 먼저 갑니다. 아, 예. 야, 뭘 보는 게냐. 일로 올래, 친구야? 일로 오면 네가 손해일 텐데. 근데 얘 놔두면 침대 부술 것 같으니까 우리 침대를. 그니까 바로 가가지고 얘 먼저 아, 절로 가라 애송이. 감히 누구를 때리려고 이 녀석이. 자, 일단 바로 집 복귀하도록 할게요 이제. 근데 일단은 그레이가 100% 우리 침대를 부술 거야. 100% 이건 확실해. 확실하니까. 야, 뭐하냐? 야, 죽고 싶냐? 너 어디가? 얘 어디가? 어디까지 올라가 이 친구? 야, 죽고 싶냐? 야야야야야, 만만하냐? 야, 쳐다보지 말아라. 어? 형이 막 갑바 안 보여 이거? 이 녀석이 어디 철갑바 주제 감히 이 다이아갑바님을 쳐다보시느냐? 아, 쳐다보시느냐? 뭔가 말이 이상한데 이거? 야, 참, 야, 너 왔냐? 맞짱 뜨실? 안 가 임마. <laughs> 안 가. 내가 왜 가 임마. 안 가? 침대 부수든가. 상관 안 써 나는. 신경 안 씁니다. 오케이, 에메랄드 먹고. 야, 일로 와봐. 너 우리 집 가게? 가든가? <laughs> 가라. 어차피 나 침대 줄 생각이었다 친구야. 싸우게 나랑? 아, 그래? 야, 일로 와라 애송이. 아하, 들어가시고 콤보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면서요 여러분들. 일단 바로 저는 에메랄드 꺼내가지고 바로 템 세팅 해놓고 내려갈 거예요. 바로 어디로? 그 사이에 있던 구멍으로 들어가가지고 저는 존버 메타 바로 캠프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세 개로 가자. 그렇다, 세 개로 가자. 그 다음에 골렘 하나 가자. 괜히 샀나? 아니야. 황사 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철칼 딱 사가지고 가면 아주 또 깔끔한 그런 그림 아니겠습니까? 맞죠 여러분들? 그죠? 템 세팅 완벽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 또 꿀잼, 바로 꿀잼 방맹이, 꿀잼 막대기, 홈런볼 딱 사가지고. 근데 넉백일이어서 그렇게 이게 좋나 싶기도 한데 일단 이거 들고. 잠깐만, 그 밑에 위치가 어디였어 여러분들? 나 기억이 안 나 이거. 어떡해. 잠깐만, 저 기억이 안 나거든요 이거. Wait wait wait, 잠깐만요. 그 밑에 위치가, 잠깐만, 여기다. 이쪽이다. 이쪽이다. 여러분들 여기 밑에 보이십니까? 이쪽 자리? 졸로만 들어가면 여러분들 모든 게 해결된다는 거. 오케이? 그냥 엔더펄로는 못 가니까 물 좀 사가지고 가자. 물 사가지고 이거 물 블럭을 와우, 침대 부숴? 괜찮아? 나 상관없어. 형이 언제 임마 침대 신경 쓰는 거 본 적 있냐? <laughs> 난 침대 신경 안 써. 부수든가 말든가 상관없어 임마. 알겠어? 일단 저는 이거 내려가기만 하면 되는데 진짜로 물량도 딱 사가지고. 너 왜 일로 와? 맞짱뜨기 나랑? 야, 죽어라 애송이. 들어가라. 어디 이 녀석이 나를 죽이려고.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 먼저 갈게요. 일단 그럼 여기서 먼저 물 설치하고 여기서 물블럭 없애. 그 다음에 이거 내려가면서 엔더펄 딱 던져주면은 아주 깔끔한 약간 그런 느낌이라는 거. 오케이, 여기서 바로 존버메타 하면 된다는 거. 와우. 일단 보다 이 친구가 과연 저의 위치를 알까요 여러분들? Hi, 인사 한번 해줍시다. 바로 또 오랜만에 또 트롤링이 묘미 아니겠습니까? 트롤링의 묘미는 바로 채팅입니다. 도발 한번 해보자. You can't find me. 넌 날 절대 때려 죽어도 찾을 수가 없다 친구야. 한번 죽여봐라 애송이. 날 볼 수 있다는 말이지. <laughs> 어떻게 알았지? 와우, 어떻게 알았어 이 친구. 어떻게 알았어? 어?
Kill me? 잡아봐? 잡아봐? 야, 못 잡지? 야, 못 잡지? 못 잡지? 못 잡지? 못 잡지? 못 잡지? 못 잡지? <laughs> 못 잡지? 알면 어떡할 건데? 알면 잡을 수 있냐? 못 잡지? 혹시 투명 포션이 올지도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깔아두고. 아, 그냥 먹자. 투명 오면 그냥 뚝 패면 되지 뭐. 야, 나 임마 보스리에 임마 철칼 날카로움인데요. 내가 지겠냐? 근데 얘가 만약에 보호보 맞춘 다음에 온다면은, 아, 아니야, 넉백. 넉백! 바로 홈런볼이 또 있잖니. 뭐야 이거. 만약에 데스매치로 가면은 내가 첫 번째 죽는다고? 너? 아, 안 죽을 건데! 안 죽을 건데! 엔더 펄 있는데! <laughs> 멍청한 친구. 이 녀석이 올 생각이 없나 본데, 여러분들? 이 녀석. 나도 임마, 갈 생각이 없어요, 너한테. 잠깐만, 여기도 있네, 길? 언더베이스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 왜냐? 언더베이스가 있으니까. 만들 필요가 없단 말이야, 진짜로. 근데 얘가 일로 오기 애매한 게 뭐냐면요, 저도 오기 힘들었잖아요, 맞죠? 이거 물 설치하고 엔더 펄로 왔으니까 얘도 그렇게 오지 않은 이상은 절대 때려 죽어도 올 수가 없다는 거. Hi! 활 쏘게? 안 맞아? 안 맞아? <laughs> 안 맞아? 응, 안 맞아? 응, 안 맞을 건데? Fireball? 응, 안 맞아. <laughs> 안 맞아! 에, 롤! 롤! 엥? 엥? 어떻게 하게? 엥? 피했는데? 안 아픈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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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쏘게? 안 맞는데요? <laughs> 안 맞을 건데요? <laughs> 안 맞을 건데요? 아, 빠지네요. 그렇지, 이 녀석아. 넌 날 절대 때려 죽어도 죽일 수가 없다는 거 알겠나, 친구? No damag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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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Fireball 사올걸. Fireball 있었으면 이거 딱 쏘면 되는 건데, 맞지? 응? 안 맞는데? 안 맞을 건데? 안 맞을 건데? <laughs> 안 맞을 건데? 못 잡는데요? 못 잡는데요? <laughs> 야, 어디 가냐? 걸리겠다, 이거. 아, 이거 설치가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Oh my god. 그럼 설치 어디 돼, 이거? 잠시만요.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 블록 설치가 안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내 생각과는 좀 다른데, 이거 어떡하지? 엔더 펄 여기 딱 잘 던지면 돼요, 여러분. 잘 던지면 돼, 이까지. Hey, come on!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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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All, go, deathmatch? 오던지 아니면은 데스매치 가던지. 응? 활 쏘게? 응? 이 화살 주는 거야, 혹시 나한테? 화살 개꿀. 내 화살 안 사는데 화살 들어왔죠, 몸에? 개꿀이죠? <laughs> 죄송합니다. Fireball 뭐냐? 나 물 좀 먹자, 친구야. 응? <laughs> 안녕? 안녕? 어? 안 맞을 건데? 내가 볼 때는 내려올 생각이 없나봐요, 여러분들, 진짜로. 그럼 내가 올라갈까, 이렇게? 올라가자. 뿅. 뭐야, 여기 어디야? 올라왔다. 애송이 녀석 어디 있는 게냐? 어? 활 쐈냐? 아이고, fireball도 빗나가고. 맞짱뜨게 나라, 맞짱뜨게? 응? 안 아픈데요? 안 아픈데요? 뭐지? 내 방커 실화냐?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느낌 싸한데, 이거. 얘 설마 아니지?
뭐야? 와! <laughs> 에메랄드 13개 실화야 진짜 이거? 다 사. 다 사버려. 그렇지, 다 사버리고 그 다음 여기서 TNT랑 그 다음에 이거 가자. 걸어다 바로 요것이다. 이 사이드 러시 바로 도는 거 보니까 부캐 같아, 부캐. 원래 이게 레벨 1짜리는 fireball 잘 안 사거든요? 뭐지? <laughs> 뭐지, 기분 탓인가? 엥? 뭐지? 엥? 뭐가 날라왔던 것 같은데 뭐지, 기분 탓인가? <laughs> 아, 이 녀석이. 나 개부자야 이거. 일단 이거 투명 하나 먹고 그 다음 여기서 몰래 가가지고 뿅. 오케이, TNT 뿅. 오케이, 바로 터트려 주면서 TNT 뿅. TNT램. 아, TNT램. 침대 뿅. 오케이. 자, 한 번 더 이렇게 투명 포션 사주면서 그 다음 보자. 친구야, 너 어디 있어? 투명 하나 먹고. 야, 죽어라! Ender pearl, ender pearl, ender pearl. GG. 나 난다요. 난다. GG thank you? Thank you라고 하는데 이거 뭐지? 일단 10kill로 깔끔하게 우승했다는 거. 와우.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일단 이번 트롤링은 제가 상대편이 그 저의 베이스에 오는 약간 그런 그림을 원했는데 안 오더라고. 절대 때려 죽어도 오는 방법을 몰랐나봐. 근데 와도 자기가 죽을 걸 아니까 일부러 안 온 것 같은데, 그래도 바로 제가 여분으로 사놓은 엔더펄로다가 올라가가지고 상대편을 깔끔하게 한 번도 안 죽고 탈락시키는 약간 바로 그런 느낌. 와우. 근데 한 번도 안 죽었었나 내가? 오래간만에 에메랄드 먹으면서 좀 정석대로 플레이하니까 오래간만에 또 옛날 생각도 나고 되게 재밌었어요 여러분들. 아무튼간에 그랬다는 거. 일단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